풍계현의 눈이 빛나는 밤에. 네, 최근 몇 년간 각 지역의 안과 환자들이 급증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나라의 계속되는 인구 고령화와 우리들의 일상 속에서 완전하게 스며든 스마트폰이 가장 큰 이유죠. 시각은 사람의 감각 중에서 몸에 제일 큰 영향을 주는 감각인데요. 그만큼 눈은 정말 중요하고 큰 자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자신의 눈을 병원에 믿고 맡기려면 아무것도 모르고 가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알고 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 오늘도 여러분들의 빛나는 눈을 책임질 눈이 빛나는 밤, 저는 안광지기 디제이 풍계원장입니다. 오늘은 큐 앤 에이를 라디오처럼 이제 해보고 싶었는데, 어, 저 어떤가요? 어, 좀 디제이 같나요? 제가 한때 정말 좋아했고 자주 들었던 라디오 방송 별이 빛나는 밤에를 패러디한 눈이 빛나는 밤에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저희 안과에서 환자분들과 상담 과정에서 발췌한 내용을 사연처럼 정리해봤는데요. 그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제가 삼 년 전에 시력교정수술 하려고 여기저기 검색을 해봤는데 투데이 라섹, 올레이저 라섹이라는 게 있었는데 요즘엔 원데이 라식이라는 것도 있던데 수술 방법이 다른 건가요? 음, 라고 문의를 주셨네요. 어, 예전에는 그냥 라식 라섹 수술밖에 없었지만, 어, 요즘 뭐가 많죠. 헷갈릴 수도 있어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원데이 라섹, 투데이 라섹 이건 말이 안 돼요. 사기에 가깝죠. 왜냐하면은 이제 깎인 각막이 회복되는 데만 삼 일이 걸려요. 상처가 이제 아물어도 각막 혼탁 부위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회사 복귀해서 컴퓨터 업무 이런 거 하기에는 어려운 게 팩트입니다. 일반 라섹은 이제 각막 상피를 이제 브러쉬나 이제 알코올로 제거하고, 어, 레이저로 깎는 수술이고, 이런 과정을 전부 레이저로 하는 경우가 이제 올레이저 라섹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반 라섹보다 올레이저 라섹이 회복 기간이 조금 더 이제 빠르다는 장점이 있긴 합니다. 여기서 올레이저 라섹이 여기저기서 말하는 이제 원데이, 투데이 라섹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각막의 절삭 면적을 이제 줄여가지고 회복 기간을 이제 짧게 하는 건데, 그렇다고 해도 이제 이게 하루 이틀만 회복되는 건 아니에요. 자, 다음 질문은 스물한 살 여대생입니다. 이번 여름방학 때 스마일 라식을 하려고 하는데 유튜브에서 보니 클리어 라식, 스마트 라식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스마트 라식이 제일 최근에 나온 수술이라던데 맞나요? 그리고 스마트 라식은 노모그램이 없다고 그러던데 그럼 어떻게 수술하는 건가요? 라고 문의 주셨습니다. 어, 이제 좀 있으면 여름방학이라 여기저기 알아보고 계신 분인가 봐요. 아주 좋은 자세죠.
자, 답변을 드리자면은 이제 삼 세대 스마일 라식, 사 세대 클리어 라식, 그리고 오 세대 스마트 라식이라고 보통 칭하고 있어요. 수술 방법은 똑같은데, 어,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세대를 거듭할수록 이제 장비가 좀 발전됐기 때문에 안정성이라든지 난시 교정 이런 게 좀 더 잘 되는 결과물의 퀄리티가 개선됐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뭐 S전자 티비 사는데 오 년 전 거랑 이제 올해 나온 거 보면은 해상도라든가 차이가 확 나잖아요. 그런 기술력이 진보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마트 라식이 nomogram이 없다고 하셨는데 보통 스마일 라식 하는 병원에서 스마트 라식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케이스가 많이 없으니까 nomogram이 없다 라는 식으로 말들을 많이 하세요. 똑같아요. 이게 스마일 라식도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어, 정말 위험한 수술이다, 뭐 티비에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은 말들이 있었는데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잖아요. 사실 이제 임상적으로 증명이 안 되면은 요즘에 이제 어떤 세상인데 이제 기계가 함부로 이제 나오고 뭐 수술들을 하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 개인적인 nomogram을 직접 만들어 가지고 개인별로 맞춤형 nomogram을 수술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검사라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으로는 어, 저는 앱 개발자인데요. 저희 회사에서 에어컨을 상사가 너무 세게 틀어서 추워 죽겠는데 그것 때문에 눈도 엄청 건조해진 것 같아요. 상사만 아니라면 진짜 때리고 싶습니다. 어, 진짜 화가 많이 나셨나봐요. <laughs> 건조증 이거 어떻게 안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어, 일단은 상사를 때릴 수는 없으니까 이제 외투라도 좀 걸치시고, 일단은 에어컨의 바람은 안구 건조증에 치명적이죠. 안구 표면의 수분과 눈물이 금방 금방 마르거든요. 해결법은 사실 이제 눈물이 부족해서 건조하다라기보다는 그 눈꺼풀에 마이봄샘이라는 기름 분비하는 구멍들이 있는데, 어, 여기가 막혀서 시리고 눈물 나는 경우가 눈물 부족보다는 팔십 퍼센트 정도로 더 많아요. 여기가 막히지 않도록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증상이 너무 심할 때는 마이봄샘 기름을 분비를 도와주는 이제 아이피엘 레이저 같은 치료도 있으니까 안과에 방문해서 검진부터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 문의로는 <laughs> 이게 뭐죠? 풍계 원장님 핸드폰 번호 알려주세요. 네, 장난치시면 안 돼요. 이 신성한 문의함에다가. 그리고 저는 이미 사랑하는 연인과 처자식이 있고요. 어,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지막 문의네요. 어, 저는 삼십 살 직장인입니다. 녹내장이 의심된다는 진단을 받아서 안과에 내원하라는 얘기를 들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나이에 녹내장이 생길 수 있나요? 치료받으면 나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네, 녹내장은 젊은 나이에서도 발병할 수 있는 질병이에요. 대개 녹내장 의심 환자분들이, 어, 십칠 퍼센트 정도가 이제 사십 대 미만이라 그러더라고요. 사실 뭐 안압이 높다든지 신경의 두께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확인이 돼야 정확하게 이분을 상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녹내장은 한번 발병하면 완치의 개념이 없어요. 안약을 쓰면서 신경이 빨리 죽지 않게 최대한 늦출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안과 내원하셔가지고 정확하게 검사 받아보고 그에 따른 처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제가 나중에 녹내장에 관한 유튜브도 준비 중이라서 한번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조만간 녹내장 영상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딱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해가 갈수록 안과 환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눈 관리 잘하세요. 우리 안과 그만 오시고, 아 물론 저 보러 오시는 거는 환영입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눈이 빛나는 밤의 안광지기 풍계현이었고요. 잘 자요. <laughs> 나, 나 이거 해보고, 해보고 싶었어. <laughs>
자, 다시 갈게요.
다시. 아, 너무.
자, 지금까지 눈이 빛나는 밤에 다시.